안녕하십니까. 마이바씨의 회계이야기 마이바입니다. 오늘은 회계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 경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회의주의자를 위한 경제학이라는 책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최용식 선생님이 쓴 책인데, 제가 이 책을 이천십사 년도에 어, 처음 접하고 좀 상당히 많이 읽었던 책이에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제가 이제 또 한번 읽으면 또 체크, 좀 중요한 부분을 체크를 해놓거든요. 그냥 이제 그런 부분들은 또 다시 반복적으로 또 읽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책인데 저에게 많은 인사이트를 준 책이에요. 그래도 좀 반복적으로 읽어도 아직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좀 잊어버리는 그런 경향이 좀 제가 좀 많아가지고 제가 좀 머리가 좀 약간 안 좋거든요. 그래서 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정리하고 좀 반복적으로 저도 들어보려고 지금 영상을 한번 저도 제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처음에 이제 펼치다 보면 이런 이제 주류 경제학, 즉 여기서 주류 경제학이라고 하면 신고전학파를 좀 칭해요. 그래서 주류 경제학이 어, 그 정하고 있는 그 공리 있죠. 세 가지 공리를 수정을 해요. 수정을 하는 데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 세 가지 공리가 뭐냐 하면은 자원은 희소하다. 경제 주체는 합리적인 행동을 한다. 경제는 균형을 이룬다. 이러한 세 가지 공리를 수정을 해요. 어떤 식으로 수정하냐? 자원의 희소성은 상대적이다. 상대적이라는 거죠. 경제인은 합리적인 행동을 하려 한다. 그리고 균형을 이룬다를 갖다가 균형을 이루려는 경향이 있다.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합니다. 공리를. 그래서 이제 어, 논의를 이제 진행을 시켜 나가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계속 이제 여기 이 공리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론 체계를 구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 자체가 어떤 새로운 경제 이론을 이제 만들기 위한 노력으로 이 책을 쓰신 것 같아요. 보니까 새로운 경제 이론을. 그런데 이제 어떤 대학에서 경제학을 가르치는 그런 분이 아니라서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뭐 유명하지는 않, 않, 않으신 것 같은데, 나름대로 저, 저에게는 상당한 인사이트를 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요. 자원의 희소성은 상대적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상대적. 이렇게 이제 공리를 수정을 했어요. 이 말은 이제 뭐야, 이게 기존 경제학, 즉 신고전학파 경제학은 뭐예요? 자원이 희소하다는 그런 공리를 가지고 있어요. 자, 자원이 희소하다는 것은 뭐예요? 자원이 희소하면 당연히 그 자원의 생산 수단도, 그렇죠, 희소하겠죠. 자원이 희소한데 생산 수단이 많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자원이 희소하면 그 자원의 생산 수단도 희소하다. 그래요. 생산 수단이 희소하면 어떻게 돼요? 생산자 수도 당연히 제한이 되겠죠. 그러면 어때요? 그 신고전학파가 말하는 완전 경쟁도 성립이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자원의 희소와 완전 경쟁은 어때요? 서로 모순이 된다는 거예요. 경쟁과 희소, 이런 부분들은 좀 모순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희소한 생산수단이 어떤 특정 부문의 완전 경쟁을 위한, 위해 투하된다면 자원이 낭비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신고전학파 경제학은 뭐예요? 그 산업 간 존재하는 부가가치의 격차를 완전 경쟁 논리에 의해 부정을 해요. 그렇죠? 근데 현, 현실 경제에서는 어때요? 산업 간 부가가치가 당연히 틀리잖아요. 영업이익률 자체가 틀리죠. 어, 그래서 당연히 존재를 해요. 영업이익률 격차가 존재를 해요. 자, 이익률이 높은 산업에 비해서 어때요? 상대적으로 이익률이 낮은 산업이 있는데 그 완전 경쟁 산업에서는 이익률이 뭐 평균적으로 낮죠. 완전 경쟁이면 거의 뭐 이윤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거의 어, 뭐 거의 이윤이 이윤을 인정하지 않잖아요. 완전 경쟁에서는. 따라서 완전 경쟁을 위한 노력은 뭐예요? 희소한 자원을 내 낭비를 의미하죠. <clears throat> 자, 자원의 희소성은 뭐예요? 상대적이다. 이 말은 뭐예요? 이 말은 이제 이, 이 공리를 이렇게 수정을 했는데, 이제 수정을 했는데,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 세 가지 의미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자원, 자원별로 뭐예요? 희소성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차이가 자원별로. 그래서 뭐 산업 간 격차도 이제 존재한다는 거죠. 경제활동은 뭐예요? 희소성을 해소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다. 이런 거예요. 희소성을 해소하기 위한 과정이다. 그래서 어, 자원의 희소성은 뭐예요? 시간의 흐름, 시간의 흐름과 더불어 변화한다. 그렇죠. 자원의 희소성은 시간의 흐름과, 흐름과 더불어 변화한다. 그래서 이게 동태적인 특성까지도, 이건 정태적이죠. 어, 신고전학파는 정태적인 특성인데, 여기서는 이제 시간의 흐름을 추가해서 동태적인 어, 특성을 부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동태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경쟁 논리와 희소성이 서로 양립을 하는 거예요. 즉 경쟁과 희소성. 여기서는 뭐냐, 어, 정태적인 과정에서는 뭐야, 생, 뭐야, 생산수단이 희소하면 어때요? 완전 경쟁이 서로 모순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시간의 흐름을 추가하면 그 희, 자원의 희소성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하기 때문에, 그리고 경제활동은 희소성을 해소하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경쟁이 어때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 경쟁이 희소성을 해소하는 하나의 과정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냥 뭐냐면 경쟁이 없으면 어때요? 신기술이나 신기술 개발이나 비용 절감 노력이 소홀해지고, 그래서 경쟁은 뭐예요? 희소한 자원의 낭비가 아니라 경제활동의 어떤 필수적인 변수이자 경제성장의 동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다 시간이라는 개념을 집어넣으니까. 그렇죠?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이제 수정한 것은 뭐냐면, 경제인은 합리적인 행동을 하려 한다. 하려 한다. 그 전에는 한다 했어요. 합리적인 행동을 한다 해서 하려 한다로 이렇게 수정을 했어요. 이것도 세 가지 어떤 관점에서 보시면 돼요. 자, 합리적인 행동에 이르기까지 시간이 소요된다는 것이요. 시간. 시간이라는 개념이 여기서도 나오죠. 시간, 동태적인 개념이에요. 과거는 어, 기존 경제학은 정태적인 개념이었는데 동태적인 개념이에요. 시간이 소요된다. 뭐래요? 이 말은 어때요? 경제인은 합리적인 행동에서 이탈해 있다는 거잖아요. 이것은 뭐 어, 합리적인 행동에 이르기까지 시간이 소요된다는 것은 뭐예요? 지금 아주 합리적인 행동을, 비합리적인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현재. 현재 합리적인 행동을 하고 있지 않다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합리적인 행동에 이르기까지 시간이 소요되고, 그래서 경제인은 합리적인 행동에서 이탈해 있다. 현재 경제인의 행동이 합리화하려는 경향만 보여준다면, 그리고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다면 과학적인 운동 원리를 구축이 가능하다. 지금 비합리적인 어, 현재 합리적인 행동에서 이탈해 있고, 그래서 합리적인 행동에 이르기까지 시간이 소요되지만 어떤 그런 합리화하려는 경향만 보여주고 규칙성만 발견한다면 과학적인 운동 원리를 구축이 가능하다. 자, 이런 거죠. 어때요? 주식시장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주식 투자자들이 어, 대부분 현재 어때요? 합리적인 행동에서 많이 이탈해 있잖아요. 그리고 합리적인 행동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고, 그래서 투자를 할 때는 그런 갭을 통해서 어때요? 투자를 하고 시간을 어, 어떻게 뭐 우리가 소요를 시키는 거죠. 약간 시간을 소요시키면 어느 정도 합리적인 행동에 이르기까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 합리적인 행동에 이른 시간까지 우리는 버티는 거죠. 그러면 이제 주가가 이제 그 어느 정도 선까지 올라갈 때 이제 어, 그때 이제 또 어, 수익을 어, 창출하고 이런 하나의 인사이트를 좀 주거든요. 이런 이론들이. 자, 합리화 정도의 개인차가 소요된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자, 합리화해 가는 속도가 개인별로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쵸? 주식시장에도 마찬가지예요. 합리적인 행동에 시간이 소요되지만 <clears throat> 그게 모든 어, 시장 참가자들이 똑같이 똑같은 시간이 소요되는 게 아니라 어, 공부양, 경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떤 그 기질 그런 거에 따라서 전부 다 어, 개인별로 차이가 난다는 거죠. 자, 어떤 사람은 짧은 시간 안에 합리적인 행동에 접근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상대적으로 더 긴 시간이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합리화 과정에 외생 변수가 개입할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자, 외생 변수의 간섭이나 갈등이 발생할 여지가 있고 내생 변수의 왜곡이 또 발생할 여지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기존 경제학에서는 현 경제학 같은 경우는 외생 변수를 좀 소홀히 하는 부분이 있죠. 외생 변수가 지금 많이 발생한 주식시장에도, 그쵸? 주식시장에서 뭐 지금 트럼프와 뭐 어때요? <laughs> 시진핑 간의 무역 뭐 이런 부분도 외생 변수가 많이 발생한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갑자기 뭐 지진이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화재가 난다든지 케이티 같은 경우 외생 변수가 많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이런 외생 변수가 여러 가지 좀 뭐 왜곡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경제는 어때요? 균형을 이루려는 경향이 있다. 그쵸? 균형을 이루려는 경향이 있다. 기존 경제학에서는 뭐예요? 수요는 한계 효용이 결정하고 공급은 한계 비용이 결정하고 분배는 한계 생산력이 결정해요. 그래서 균형을 이루기 위한 매개체는 뭐예요? 가격. 불균형이 발생할 수는 있으나 가격의 기능에 의해 신속히 해소된다. 그래서 거의 균형을 이룬다. <clears throat> 근데 뭐예요? 이것은 어, 균형을 이루려는 경향이 있다. 이런 이제 바꿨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다섯 가지로 이제 따져볼 거예요. 다섯 가지로. 균형을 이루려는 경향이 있다는 첫 번째는 뭐냐면 수요와 공급이에요. 공급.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은 당연하다. 여기는 기존 경제학에서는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이룬다는 거예요. 항상 가격이 신속히 해소를 한다는 거죠. 불균형은. 근데 여기는 뭐냐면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은 당연하다. 왜냐하면 이 생산자와 소비자가 가격에 반응하는 그런 민감성과 속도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자, 뭐 경기가 상승할 때 어때요? 독점기업의 생필품 같은 경우 생필품이면 소비자들은 꼭 필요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예요? 독점기업이 어떤 생산 수단을 늘리기 전에, 그쵸? 생산 수단을, 생산 수단을 투, 어, 추가로 어때요? 투자를 해야 공급이 늘잖아요. 그쵸? 공급이 늘기 전에 수요가 먼저 증가를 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뭐냐면 균형 가격보다 높은 수준에서 가격이 결정돼요. 그쵸? 균형 가격보다 높은 수준에서 가격이 결정돼 버려요. 왜? 초과 수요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독점기업이 공급하는 재화, 생필품이 아니라도 이 재화들도 수요 반응이 앞서요. 그쵸? 그러니까 경기 하강 시에는 뭐냐면 공급이 줄기 전에 그래요. 우리가 경기가 하강할 때 갑자기 그 뭐야, 어, 기업들이 뭐예요? 생산 설비를 갑자기 뭐 팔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공급이 줄기 전에 수요가 먼저 감소를 해버려요. 이 어떤 이런 속도가 틀리기 때문에 균형 가격보다 뭐예요? 낮은 수준에서 가격이 결정해요. 이것을 뭐예요? 초과 공급이, 수요가 어, 더 줄어버리니까 초과 공급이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생산자 손실이 발생하고 한계 기업이 도산해요. 그쵸? 완전 경쟁 기업 생산하는 재화의 경우 독점 기업이 생산하는 재화보다 수요의 반응이 상대적으로 더 빨라요. 당연하죠. 독점 기업은 하나인데 완전, 어, 하나에서 두 개, 독점에서 과점이라고 해요. 완전 경쟁 기업은 뭐예요? 엄청 많잖아요. 그 기업 공급자가 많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진입장벽이 거의 없다는 거. 진입장벽이 없기 때문에 공급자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어때요? 이 공급자별로 또 수요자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수요자가 많기 때문에 공급자가 많잖아요. 그러면 경기가 하강할 때 어때요? 어, 수요가 먼저 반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더 빠르다는 거예요. 독점 기업보다 이게 훨씬 더 많이 감소를 한다는 거죠. 이, 이런 부분들은. 자, 재화의 종류와 경제적 상황에 따라 소비자의 반응이 더 빠를 수도, 생산자의 반응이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초과 수요와 과잉 설비 투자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초과 수요, 과잉 설비 투자. 생산자 같은 경우는 만약 경기가 하강하잖아요. 그럼 일부 생산자들은 뭐예요? <clears throat> 어, 도산을 해요. 그렇죠? 한개 기업은 도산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남은 생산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남은 생산자들, 경기가 이제 상승한다고 쳐요. 상승하면 뭐예요? 수요는 어때요? 수요의 민감성이 훨씬 더 크다고 했죠. 수요가 증가해요. 그렇죠? 근데 공급자는 뭐예요? 공급이 어때요? 증가해요? 안 해요? 공급은 아직 설비 투자를 물론 이제 가동률을 높이면 이제 좀 어느 정도 증가해요. 근데 이게 한계가 있잖아요. 증가하는 게. 그렇죠? 더 증가하려면 설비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설비 투자하는 시간이 어때요? 걸린단 말이에요. 설비 투자하는 시간이. 그럼 뭐예요? 이때 뭐냐면 이게 초과 수요가 발생하니 가격이 증가하잖아요. 그럼 이 기업들은 뭐예요? 이익이 많이 증가한단 말이에요. 거기다 여기다 이제 설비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설비 투자를 하면 어때요? 설비 투자하는 업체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이 회사는 이익도 증가하는 데다가 또 Q까지 증가하죠. P도 증가하고 Q도 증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수익률도 좋아지고 매출, 성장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다른 회사들은 어때요? 다른 회사들도 당연히 또, 또 설비 투자를 하겠죠. 그쵸? 계속 이제 이게 설비 투자를 하다 보면, 자, A, B, C, D 이렇게 있어요. 설비 투자를 해요. 또 설비 투자를 해요. 근데 C, D가 보니까 얘네들도 설비 투자를 하면은 어때요? 어, 과잉 설비 투자가 될 것 같은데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설비 투자를 해서 뭐냐면 그 규모의 경제를 이뤘기 때문에 원가에서 경쟁이 안 되는 거예요. 씨디하고. 그래서 얘네들도 설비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왜냐하면 지금 이때 뭐예요? 가격이 올랐잖아요. 이익이 나기 때문에 이 회사들은 현금이 많단 말이에요. 이 현금을 써야 돼요. 설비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또 유, 뭐 이렇게 설비 투자를 안 하고 싶어도 내가 현금도 있고 계속 경기가 상승하는, 상승하잖아요. 계속. 그렇기 때문에 그 유혹이 많단 말이죠. 이걸 설비 투자를 했을 때 과잉 설비 투자라는 것을 알더라도 또 설비 투자 안 할 수 없는 또 딜레마에도 빠지고 유혹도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수요와 공급의 어떤 소비자와 생산자의 반응이 서로 틀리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실업과 재고 같은 경우는 우리에게 어떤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어떤 상관없이 경제적으로 완충적 기능 또는 자동 조절 기능을 가져요. 그래서 이 실업과 재고를 국가에서 국가에서 뭔가 인위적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다 보면 더 부작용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경제 같은 경우는 경제 같은 경우는 어떤 도덕적으로 뭔가 더 정의롭다. 경제 같은 게 도덕적으로 뭔가 더 정의로운 행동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더 정의로운 행동을 하려고 하다 보면 더 이게 더 안 좋은, 안 좋은 결과를 나타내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무슨 최저임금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더 안 좋은 결과를 더 부익부 빈익빈을 더 가속시키는 그런 더 안 좋은 결과들이 어, 어떻게 보면 최저임금제를 하, 하려고 하는 부분들은 어떤 그 소득을 어, 좀 증가, 증가시켜서 중산층이나 저소득층 소득을 증가시켜서 저소득층 소득을 증가시켜서 뭔가 어, 빈부격차를 줄이려고 하는데 더 빈부격차가 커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기업들은 당연히 어, 많이 뭐예 어, 자르겠죠, 사람을. 그렇죠. 더 유연하게 하려고 자르고 이제 좀 이왕이면 좀 더 유연성 있는 노동력을 제공하려고 외부에서 아웃소싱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다 보면 그 노동자들은 더 어때요? 더 안 좋은 상황에 어, 닥치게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경제에서는 어떤 도덕적으로 더 정의롭다라는 그러한 정책을 피면 더 안 좋은, 그것보다 훨씬 더 안 좋은 그런 상황들에 많이 또 직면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뭐냐면 잉여의 존재가 당연하다. 이 잉여의 존재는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완전 경쟁 모델에서는 이제 기존 경제학에서 이윤이 존재할, 존립할 여지가 없어요. 그쵸? 완전 경쟁을 하기 때문에. 근데 잉여는 어떻게 존재하죠. 특히 공급자인 자본가의 잉여를 인정하게 되면 초과 이윤을 어, 존재를 인정하게 되는 거기 어, 되기 때문에 완전 경쟁과 완전 균형이라는 그 명제가 무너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윤의 어떤 그 잉여의 존재를 기존 경제학에서는 부정을 하지만 실제는 어때요? 이윤이 존재하지 않으면 어때요? 생산을 하려고 하지 않겠죠. 여러분, 이윤이 존재하지 않는데 가서 내가 이 회사, 뭐, 생산을 하지 않, 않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이윤이 있기 때문에 생산을 하잖아요. 이윤은 어때요? 논리적, 현실적 존재하게 되죠. 그렇죠? 그리고 특히 공급자 잉여는 자본의 형태로 누적이 되어서 차기 확대 재생산 수단을 제공해요. 그래서 공급자 잉여는 자본의 형태로 누적이 돼서 차기 확대 재생산 수단을 제공한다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뭐냐면 불완전 경쟁과 독점적 이윤이 아주 일반적인 현상이라는 거예요. 이제 완전 경쟁과 어떤 그, 어, 이윤이 없는 상태가 일반적인 게 아니라 불완전 경쟁과 독점적 이윤이 일반적인 현상이라는 거예요. 현실 경제는 완전 경쟁보다는 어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그쵸? 어느 정도 독점적 지위를 누려요. 독점적 지위를 누리기 때문에 이윤이 발생하는 거예요. 완전 경쟁이면 이윤 자체가 거의 발생 안 하잖아요. 독과점 현상이 어떤 일반적 현상이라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면 어, 대부분의 생산자는 독점의 정도에 따라서 크던 작던 독점적 이윤을 누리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그쵸? 자, 네 번째는 뭐냐면 그 아까 여기서 우리가 제가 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 지금 규, 경제는 균형을 이루려는 경향이 있다. 이 공리를 이렇게 균형이 균형을 이룬다라는 공제에서 공리에서 어, 균형을 이루려, 이루려는 경향이 있다라는 공리로 수정하는 어, 그 의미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 네 번째는 뭐냐면 잉여의 크기는 수급이 안정적일 때 독점력이 결정한다. 그래요. 현실 경제는 모든 공급자는 다양한 형태의 독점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독점력이 없으면 우리가 생존할 수가 없어요. 완전 경쟁에서는 이윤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윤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생존이 불가능하잖아요. 그쵸? 생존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거대 기업은 뭐예요? 자본력이나 조직력, 정보력. 중소기업은 뭐예요? 조직의 탄력성, 신축성. 구멍가게는 뭐 지리적 이점. 첨단기업은 기술력. 전통기업은 공신력, 상표력. 이런 것들이 하나의 독점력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기업의 이윤은 공급자의 지위에 의해서 발생을 해요. 그 크기는 독점력의 강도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요. 그렇죠. 이윤은 공급자의 지위에 의해서 발생하고 얼마나 독점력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그 크기는 독점력의 강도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독점력을 이제 정의를 하기를 배타적인 힘, 어떤 권리, 배타적인 힘이나 배타적인 권리. 어떤 배타적인 거라는 것은 뭐냐면 어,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뭐예요? 어, 하지 못하게 하거나 할, 어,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능력이라는 거예요. 배타적으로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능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긍정적인 용어로 이제 설명을 하면 독점력을 이제 경쟁력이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독점력, 경쟁력. 자, 경쟁력은 생산성의 어떤 향상 속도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거죠. 생산성의 향상 속도. 자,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다섯 번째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균형은 일시적으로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일시적으로 동시에 균형. 기존에서는 균형은 그냥 바로 일어난다고 했죠. 가격에 의해서. 근데 여기서 균형은 일시적으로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아까 그 민감성 설명했죠. 일 번, 일 번에서 밀감, 민감성, 이 민감성 때문에 그래요. 뭐냐면 수요는 즉각적인 반응을 해요. 그렇지만 시간 경과에 따라 완만한 변동을 이뤄요. 공급은 지체된 반응을 해요. 근데 반응이 시작되면 빠른 속도로 변동해요. 생각을 해보세요. 수요가 많아진다고 해서 공급이 갑자기 늘릴 수는 없잖아요. 만약 이게 뭐 가동률이, 가동률이 백 퍼센트라고 가정해요. 백 퍼센트인데 <clears throat> 수요가 많아져요. 공급을 어떻게 늘려요? 설비 투자를 해야 돼. 설비 투자는 돈이 많이 들고 의사결정에 어떤 그 속, 뭐야, 시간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설비 투자를 해요. 나중에. 설비 투자를 하면 어떻게, 설비 투자를 하면 어때요? 빠른 속도로 공급이 변해버리잖아요. 그쵸? 설비 투자를 하기 전과 설비 투자를 하고 난 다음에는 공급의 어떤 양이 엄청나게 갑자기, 어, 하고 빠른 속도로 변동이 돼버려요. 그쵸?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 처음에 그 지-, 반응은 지체되지만, 그쵸? 근데 한번 하고 나면 빠른 속도로 양이 결정이 돼버리잖아요. 변동이 돼버려요. 공-, 수요가 늘어나더라도 거기에 맞춰서 공급을 그냥 늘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쵸? 이런 부분이라는 거예요. 수요와 공급은 반응은 서로 틀려요. 수요가 더 빠르고 공급이 더 느리지만 반응은, 변동은 시간의 경과에 따라 수요는 뭐 변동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지만 공급은 한번 설비 투자 해놓으면 변동이 커져 버리죠. 또 다른 회사도 또 설비 투자한다 그러면 공급량 자체가 시장에서 엄청나게 변동이 크기 때문에 초과 공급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나중에. 이런 것들은 뭐냐면 수요와 공급의 특성에 기, 기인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어느 정도 좀 이해를 하고 있어야 기업에 투자할 때 또 설비 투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통찰력을, 인사이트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경기 순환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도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거고. 자, 수요와 공급의 특성인데 어떤 특성이냐? 소비는 어때요? 삶과 직결이 되고 공급은 이윤을 목표로 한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간접적이죠. 이건 직접적이고 간접적이다. 자, 공급은 어때요? 생산시설의 확충이라는 어떤 시간적 여유를 필요하죠. 자, 이제 소비, 수요와 공급도 그렇지만 저축과 투자도 비슷해요. 저축은 소비와 비슷해요. 소비. 즉, 즉각적인 반응하고 완만한 변동. 자, 투자는 공급과 비슷해요. 지체된 반응을 하고 반응이 시작되면 빠른 속도로 변동. 그렇죠. 비교적 안정적으로 변동하고 반응은 민감성은 뒤떨어지지만 속도는 빨라요. 투자도. 속도는 빨라요. 투자 의사결정 그 반응의 민감성은 떨어지지만 좀 시간이 걸리죠. 그렇지만은 한번 투자가 되면 속도가 빨라버려요. 예.
수요는 어때요? 즉각적인 반응. 공급은 어때요? 지체된 반응. 따라서 수요와 공급을 초과한 상태를 가정할 수가 있죠. 그렇죠? 처음에는 수요가 더 빨리 반응하잖아요. 그러니까 수요가 항상 공급을 초과가 되는 그런 상태를 처음에는 가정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어때요? 공급 능력을 지속적인 확충 과정이, 공급 능력의 어떤 지속적인 확충 과정이 이루어지겠죠. 그렇죠? 여기서 왜 그러냐면 초과 수요가 발생하니까. 그렇죠? 초과 수요가 발생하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어때요? 기업 입장에서는 어, 그 서, 생산 설비를 확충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어때요? 이게 경기 상승이 발생하죠. 그래서 공급, 이제 회사들이 다 이제 확충한다고 쳐봐요. 그러면 경기 상승이 발생해요. 그럼 공급의 어떤 반응 속도가 상대적으로 빠르기 때문에 공급이 수요를 능가해요. 이때는 또 뭐예요? 공급 과잉이 돼요. 설비 투자 과잉, 공급 과잉, 초과 설비 투자 이런 상황이 되죠. 과잉 설비 이런 단어가 나온다고. 이때는 이제 과잉 설비. 그쵸? 그럼 뭐예요? 공급 과잉은 뭐예요? 경기 후퇴를 일으켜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봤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봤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봤어요. 여기까지는 뭐예요? 좀 지나치게 우리가 단순화시켰지만은, 지나치게 단순화시켜서 완전하게 어떤 경기 순환을 설명하기엔 충분치 않지만 경기 순환의 운동 원리를 대한 이론적인 단서는 제공한다는 거예요. 예, 지나치게 좀 단순하지만은 그래도 경기 순환의 운동 원리는 어, 에 대한 이론적인 단서를 제공한다. 여기다가 좀 여러 가지 좀 복합한 상황들, 그다음에 좀 더 추가하면 경기 순환을 설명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생산 요소와 공급 사이에서도 반응의 민감 속도와 시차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생산 요소. 생산 요소가 뭐 뭐가 있어요? 막 노동도 있을 거고 자본도 있을 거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어, 토지, 노동, 자본 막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공급 사이에서도 반응의 민감 속도와 시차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즉 생산 요소의 수요와 공급은 가격에 대해 상대적으로 비탄력적이라는 거예요. 비탄력적. 자, 만약 공급 과잉으로 인한 수요가 감소가 있어요. 수요가 감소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어, 그 가격이 떨어지겠죠. 가격이 떨어지고 그러면 생산 요소가 감소해야 돼요, 원래는. 그쵸? 그만큼 손해를 보고 있잖아요, 기업은. 그런데 뭐예요? 노동은 가격이 비탄력적이에요. 그러니까 노동, 사람을 마음대로 자를 수가 없잖아요. 노동조합이 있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자본은 어때요? 회수가 쉽지가 않아요. 자본도. 내가 어 뭐야 지금 어 공급 과잉이기 때문에 내가 설비 투자한 거니까 다시 뭐 이렇게 회수를 해서 팔 수는 없는 거잖아요. 팔더라도 아주 뭐 저가에 팔 수밖에 없는 거고. 그쵸? 그래서 임금과 가격 하락보다, 임금과 그다음 가격 하락보다는 어떤 실업이나 유휴시설의 유휴화 발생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만약 어떤 이렇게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임금을 줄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노동조합이 있기 때문에 하방 경직적이잖아요. 그쵸? 그래 임금은 어떻게 보면 고정비 성격이 있다고 했죠. 고정비. 그쵸? 고정비. 계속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이 줄어들면 뭐예요? 영업, 고정비로 인한 영업 레버리지 효과 때문에 영업이익은 더 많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매출이 줄어들면서 임금도 줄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방 경직적이기 때문에. 그쵸? 이런 부분. 그래서 실업이나 유휴시설의 유효화가 발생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자, 생산 요소 수급의 왜곡이 발생을 하면 재화의 수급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쵸? 그래서 거시적인 소득 결정에 영향을 미치고 이것은 장기적으로는 해소가 되겠지만, 그렇죠. 단기적으로는 경제현상에 큰 영향력을 행사해서 경제를 왜곡을 시켜요. 이것은 뭐예요? 경기의 어떤 지속적인 후퇴와 생산수단 유휴화 및 실업의 형태로 상당 기간 존속을 해요. 이런 부분들은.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음, 세 가지를 배웠어요. 이제 주류 경제학에서 이제 세 가지 공리를 수정하는, 그렇죠. 수정을 했는데 어떤 식으로 수정했나? 자원은 희소하다를 자원의 희소성은 상대적이다. 경제 주체는 합리적인 행동을 한다를 경제인은 합리적인 행동을 하려 한다. 경제는 균형을 이룬다는 경제는 균형을 이루려는 경향이 있다. 이 부분을 잘 보면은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에도 상당한 많은 인사이트를 줘요. 주기 때문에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가 중간중간 한 번씩 이 책을 이제 뭐 내용별로 뭐 처음부터 끝까지 소개는 시켜드릴 수는 없어요. 없고, 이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만 뭐 이게 매 주마다 하, 하지는 못해요. 매 주마다. 왜냐하면 다른 것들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정리를 좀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